걸어다니기 정도, 걸어다닐 수 없을 정도로 미안한 동네. 너무 많은 투쟁 현장들과 농성장들 때문에 내가 이 종로에서 살면서 두 명의 <laughs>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아, 정말 화가 났던 거는 이명박이 당선됐을 때는 가야동에 살았는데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환호를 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어, 술김에 한마디 했지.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경찰차가 쫓아와가지고 <laughs> 박근혜 당선됐을 때는 경복궁역에 있는 술집에 갔는데 서빙하시던 아주머니들이 박수를 치면서 여자 대통령이 당선됐다고 너무너무 기쁘다며 그 자리를 박쳐나오면서 일 년만 지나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하고 나왔던. 아, 이렇게 종로에 살면서 악바리가 돼가지고. 음, 워낙 많은 사회단체도 있고 각계 정당들, 뭐 정의당이라든지 노동당, 뭐 녹색당 다 여기 이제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그분들한테는 되게 힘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 힘내라. 그러니까 같은 당은 아니지만 다른 정당에서 각자 활동을 하고 있지만 어, 지지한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고, 십이월 십구일 날 해산 결정되고 나서 그 다음 주부터 바로 경복궁역 이 번 출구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는데, 워낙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이기도 하지만 되려 힘내라, 날 추운데 고생한다, 이런 말들이 정말 힘이 됐던, 되게 추운 날씨였기 때문에 따뜻한 커피와 두유와 그리고 지나가면서 엄지척 해주는, 온라인에서 당했던 건 정말 나쁜 사람들이고 어, 인간 쓰레기들이고 진보를 자처하면서 북을 찬양하고 온갖 것들을 다 당했지만 주변 동네 아줌마들과 동네 사람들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정말 온라인에서 우리가 정말 수많은 그 댓글 공작에 마음 아파하고 분노를 <laughs> 일으킬 만한 정말 쌍욕들을 우리가 보고 들어서 화가 난 거지, 일상 사, 사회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그래서 몰라서 몰라서 내가 몰라서 그 사람이 몰라서 모르는 것뿐이지 설명을 해주면 이해를 한다는 거지. 오히려 배제와 터부 시위는 이천십이 년 이정희 대표가 이제 대선 후보로 나와서 다카키 마사오의 딸인 박근혜 당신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화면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다 박수를 치면서 너무 멋있다 했던 사람들이 되려 역시 이정희 때문에 이, 이 꼴이 났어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화가 났고, 같이 활. 이 사람들은 지금의 그 양승태 사법적폐와 그 <clears throat> 통합진보당 해산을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조작하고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들어. 정말 미안하지 않을까? 프리허그는 음, 지역위원회와 종로중구 같이 송년회를 하면서 광장에 이제 처음에는 무조건 박근혜 퇴진만 외치다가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통합진보당 해산에 대해서 억울하다. 응. 어, 시민들을 자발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뭔가를 해보자고 해서 이제 프리허그를 기획을 했던 거고, 어, 머리도 사자머리인데 왜 나보고 하라는 거냐 <laughs> 이러면서 아, 굳이 안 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피켓을 거의 들자마자 저쪽에서 걸어오시는 누군가가 나를 향해서 이렇게 안고 지나가면서 어, 어 이게 다 보이는 거지.
나, 나, 날 향해서 걸어오는 게 느껴지는
이게 아무 말도 없었고 그냥 나를 딱 안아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사람들은 저 멀리서부터 이 내용을 보고 올 텐데 한 시간 정도 했는데 부모의 손을 잡고 온 다섯 살, 네 살 꼬마들부터 팔십, 구십 대신 어르신까지 힘내라고, 그리고 언젠가 밝혀질 거라고 너무너무 고마웠고, 우리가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니다, 어? 종북 빨갱이가 아니다 라는 거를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안아주고 갔던 사람들이 알아, 알았다는 게 너무 고마운 거지. 그 십이월 십구일 날 그 오전 아침에 헌법재판소 그 현대사옥 앞에 있으면서 설마 설마 난 정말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 나는 해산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우리 통합진보당을 지키기 위한 전국의 그 많은 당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정희 대표가 항상 당원들과 같이 있었기 때문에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난 생각을 해. 아니, 나는 이정희 대표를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그 사람이 지금 당장 우리 곁에 없어도 우리랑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있고, 그걸 정말 믿는다면 이정희 대표에게 부담되는 요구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더 이상 이정희 대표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마음이. 킨텍스에서 우리 통합진보당 그 해산되기 전에 최대 출마하겠다고 해가지고 이정희 대표 보좌관이었던 분이 광주 선배여가지고 우리가 가장 먼저 이정희 대표와 사진을 찍었다는 <laughs> 종로 중구 출마자들이. <laughs>
이놈, 이놈의 학맥. 끈끈한 학맥.
어, 통합진보당 점퍼는 제가 돈 주고 산 게 아니에요. 어, 정태흥 대표가 노원 국회의원에 출마했을 때 선거운동을 갔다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옆에 있는 분 옷을 뺏어 입었는데 <laughs> 그게 저한테 지금까지 있는 거고, 통합진보당 몸자보는 어, 당 해산되는 시점에서 저희가 이제 시청 앞에서 노선농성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현대 앞에서 백팔 배를 할 때 입었던 건데, 저도 이게 있는지 얼마 전에 알았어요. 백팔 배를 태어나서 처음 했는데 오 일 동안 걷지 못했어요. 집 밖을 못 나가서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박근혜가 구속되고 나서부터 어, 통합진보당 배지를 다시 이제 가방에 항상 꽂고 다니는데, 잊지 않기 위해서. 통합진보당을 기억하는 거는 첫째고, 박근혜 그년이 한 짓을 절대 잊지 말자라는 다짐. 내가 앞으로 뭐 몇 년 동안, 뭐 얼마 동안 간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나는 그런 것 같아. 이런 걸 보면 분노가 슬금슬금 막 기어오르고 <laughs> 내가 꼭 지켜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죽어서 말자 뭐 할 필요가 없고, 다른 건 둘째 치더라도 내가 정말 본인이 정말 어, 민주노동당 당원이었고 통합진보당 당원이었으며 통일을, 자주적인 통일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통합진보당 해산에 대한 명예회복은 꼭 마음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민중당 가입하라는 얘기 안 할 테니까 제발 좀.
다른 얘기니까.